나도 놀러 가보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놀러 갈 사람 있어?
뭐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쉴드가 살아있는데?
아니 헤븐을 내 궁으로 믿어줄게.
잠깐만 멈춰봐, 잠깐만.
그 손바닥 뭐야? 존나 귀엽네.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야, 궁 간다. 궁 궁 궁 궁 궁.
씨발 새끼야.
아니 씨발 가지고 웃겨가지고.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 재미있었어?
What?
스파이크 설치.
이 그림 하나 있어.
예, 저기 있다. 막.
오!
오!
순식간 선수 리젠 쉴드가 찹니다. 숑! 방황! 방티모! 와디!
예, 보이. 원투비 원투비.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온다.
온다요.
나가고 있어.
돼? 저 스크린 따서.
Okay, maybe he's on me. I'm ESP.
아니지 아니지.
오 씨발.
Spike down A. One enemy remaining.
뭐 하는 거지?
은마 은마 baby.
A main 안 들렸어.
비 엄마.
튕겼다.
조심.
야, B 파는
Right here.
근데 트랩.
소가 지금 멈췄어.
근데 튕긴 거야?
응, 튕겼어.
예? 하는 게 다 보이는데. 뭐야? 아니야! 아, 이건 아니지. 지랄하지 마.
Kill kill kill! 아, nice!
Low, Jett 1 HP, Jett 1 HP, top in. Top inside. Top side. Top side, one top side, 1 HP.
Oh shit. Oh wait, what the?
Bravo, bravo, bravo.
Nice.
Market 3. Wait, wait, wait. I'm coming, I'm coming.
적군이
Market one more raid. Yeah, city, city.
What the fuck is going on인가? 분명 heaven에 오고 했을 거야, 레이나. 3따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오.
앞쪽을 정찰한다.
밑에 하나 있죠? 세 개.
세 번째.
세 발이죠? 얘는 한번 pick.
아! 야! 나 뚝배기가 없어. 팡티모.
뚝배기 없길래.
형 한 바퀴 돌자.
난 바퀴 돌아줘. 아, 여긴 안 돼. 오! 아, 이렇게 도는 거야?
어때? 아, 돌아달라며.
나 죽는다. 또 죽는다.
아, 지랄.
Red zone 사망.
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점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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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된다.
자, 이런 거 못 느껴봤지?
좆된다.
날 떠난단 말해요. 아, 우리 화음 지리는데? 잠시라도 이 행복을.